할렐루야. 사랑하는 제일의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크신 은혜가 삶의 자리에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전도서 삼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아멘.
전도서 삼 장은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가 모든 성경 말씀을 다 좋아해야 하지만 이 전도서 삼 장은 우리에게 주시는 큰 삶의 의미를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이 이러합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범사에 기한이 있다. 이 시작과 끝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천하만사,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세계가, 모든 피조물들이 그렇게 처음과 끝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지으신 동물, 식물 모두요, 시작이 있고 출생이 있고 사망이 있습니다. 저는 어릴 적에 식물은 안 죽는 줄 알았습니다. 나무는 계속 살아있지 않나 생각을 했는데 그것이 아니라 나무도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사람이 만드는 음식물도 유통기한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든 날짜, 그리고 요 기한까지 드셔야 가장 좋은 상태로 드실 수도, 드실 수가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유통기한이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세계도 그렇고 심지어 사람이 만든 음식물이나 제품도 역시 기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동일한 의미지요. 더 구체적인 의미입니다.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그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좀 더 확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인간의 삶 속에 우리의 시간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시간에는 끝이 있습니다. 심지어 천지 만물, 하나님 지으신 태초의 시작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는 재림의 때에 이 세상은 끝이 나는 거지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시작과 끝이 있습니다. 모세는 시편 구십 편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당시에는 특별히 칠십, 길게 살면 팔십 정도를 살았고, 그리고 우리가 강건하면 팔십까지 살겠지만 그 시간은요, 날아간다라고 표현합니다. 너무나도 신속하게 날아가고 심지어 그 인생에 수고와 슬픔이 가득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살아온 생애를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어떠세요? 슬픈 일이 더 많으세요? 기쁜 일이 더 많으세요? 지나간 세월 얼마나 또한 빨리 지나갔습니까? 어르신들이 그러시지요. 우리가 먹는 나이만큼 인생의 속도가 빨리 간다라고 표현하십니다. 오십이 되면 오십 킬로미터, 육십이 되면 육십, 칠십이 되면 칠십, 점점 더 빨리 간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인생이 허무주의로 빠져서는 안 됩니다. 아, 허무하다, 헛되다. 이 전도서 말씀은 그것을 헛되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를 말씀하고 있는 책이 바로 전도서입니다. 또한 삼 절에서 팔 절 사이에서는 서로 반대되는 내용을 말씀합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랑할 때가 있고 때로는 미울 때가 있고 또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의 때가 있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어떤 분들은 그렇게 표현하지요. 인생 새옹지마다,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살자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기독교 관점에서는요, 새옹지마 같은 인생 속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인도해 가신다라는 거죠. 단순히 처음과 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처음과 끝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이끌고 가시기에 하나님께서요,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십일 절 말씀이 참 귀합니다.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우리를 지으셨는데 그 때를 아름답게 하셨고요. 그 때의 시작과 끝이 있는 인생 속에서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끝이 있기 때문에 허무한 것이 아니라 그 끝 너머에 영원한 시간이 있음을 깨닫고 그 영원을 사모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비록 이 땅에서의 삶이 때로는 곤고하고 슬픔과 수고가 있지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의 시간, 그 소중한 시간을 열심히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영혼을 사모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요, 기뻐하며 선을 행하라 말씀하세요. 우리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 바로 이겁니다. 이 땅에서 사는 날들 동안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 그 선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이지요. 하나님이 선하다고 하시는 일, 그 일을 기뻐하면서 하루하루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항상 생각해야겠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선하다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그것은 또한 두 가지로 핵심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이지요. 그것이 바로 선한 하나님의 일이고 우리가 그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 나에게 맡겨준 가족을 사랑하는 일에 힘을 다하시고 이 인생을 기쁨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일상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을 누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십삼 절 말씀입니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 그리고 우리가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한때 기독교에 대해서요, 절제하고 금식하고 청빈하고 이러한 것이 크리스찬의 삶이다 라고 주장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물론 자발적으로 청빈한 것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살아야만 한다라고 하는 것은 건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가족, 하나님께서 주신 재물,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삶의 모든 아름다운 자연, 그곳에서 기뻐하며 누리며 즐거워하는 것, 그것을 바라보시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누리며 또한 함께 나누며 기뻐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큰 축복입니다.
예전에 제가 신대원 다닐 때 사경회를 했는데요. 사경회 강사로 오신 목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그 교회 교우님들이 목사님이 가난하면 좋아한대요. 차가 없으면 좋아한대요. 집이 별로 안 좋은 데서 살면 좋아한대요. 그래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자기들은 해외여행 다니고 부동산 투자하고 주식 투자해서 많은 돈을 가지고 있지만 나는 그렇게 살기를 그들이 원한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물론 의미가 있는 말씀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목회자이든지 성도님이든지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주신 것, 그 많고 적음을 떠나서 하나님 주신 것으로 누리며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정말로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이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비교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주신 것을 마음껏 누리시고 나누시고 은혜를 품고 사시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제일의 가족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기뻐하시고 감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시작의 때가 있고 끝의 때가 있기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소중한 시간을 성실하게 잘 감당하며 하나님 주신 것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누리며 나누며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복의 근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오나 우리의 인생이 이 땅에서의 끝이 있고 영원한 삶이 있기에 이 땅에서의 삶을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런 한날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제일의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저들의 가정과 일터와 자녀손들 위에 크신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세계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루속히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참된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한날을 누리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